추파춥스 샤워. 좋아요. 왜냐하면 그 후의 머리는 늘 달콤하니까요. 스칼렛이 틱톡에서 새로운 팁을 봤어요. 스카프로 하는 헤어스타일? 신기하네요. 당장 해볼게요. 하지만 스칼렛은 스카프가 없죠. 못 찾겠어요. 어떡하죠? 괜찮아요. 틱톡 마법을 쓰면 돼요. 스카프가 필요해요. 좀 빌릴게요. 고마워요. 나중에 돌려줄게요. 이 색은 안 어울려요. 됐다. 시작해볼게요. 스카프를 이마에 두르고 머리를 따아줄게요. 한쪽 귀에서 반대쪽으로 끝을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끝은 머리에 걸치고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머리 끝! 틱톡처럼 정말 잘 됐네요. 쇼는 빨래를 걷어야 돼요. 빨래 집게는 어디다 두죠? 저기요, 어떻게든 해볼게요. 생각한 방법은 머리에 꽂는 거예요. 집게가 많을수록 헤어스타일이 더 창의적으로 바뀌죠. 액세서리로 밝고 독특한 모습이 됐어요. 자리가 없나요? 괜찮아요. 귀에도 꽂을게요. 쇼니 집안일을 하면서 외모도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갔던 캠핑을 추억하고 있어요. 아, 캠핑 또 가고 싶다. 잘 구워진 마시멜로우가 맛있었는데. 뭐가 문제야? 당장 캠핑을 떠나자. 출발! 하지만 비가 계획을 망쳤어요. 아쉽네요. 빨간 머리야, 걱정 마. 재밌게 놀 수 있어. 내가 머리를 해줄게. 알렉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빨간 머리에 머리가 불같으니까 그 위에 마시멜로를 구워볼게요. 우와, 집에서 하는 캠핑도 나쁘지 않네요. 나뭇가지 끝에 스펀지를 붙이고 마시멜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끝은 글루로 붙이고 가위로 잘라줄게요. 갈색 아크릴로 칠하고 머리 집게를 붙여서 나뭇가지를 연결해주세요. 나뭇가지랑 마시멜로로 여러 개를 만들어주세요. 머리를 올려서 스프레이를 뿌리고 불꽃처럼 만들어요. 나뭇가지 집게를 안쪽에 붙이고 마시멜로 집게도 붙일게요. 집에서 만든 불꽃이 비오는 날 캠핑 느낌을 내주네요. 빨간 머리야, 그만 좀 움직여. 마시멜로가 타겠어. 불타오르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산책을 가야겠어요. 일단 신발끈을 묶어야 하죠. 긴 머리가 앞을 가려서 신발끈과 엉키고 있어요. 좋은 생각이네요. 끈이 머리카락을 길들여줄 거예요. 낮은 포니테일을 하고 신발끈으로 묶어주세요. 끈을 꼬아서 머리카락 한 가닥을 옆으로 빼고 포니테일을 따라 묶어줍니다. 반복해서 포니테일 중심으로 끈을 감싸고 묶기 전에 머리카락 한 가닥을 빼주세요. 이제 애슐리의 머리가 방해되지 않을 거예요. 스칼렛은 인어공주를 좋아하죠. 모든 인어공주 팁을 보고 아이디어를 찾아요. 저런 신비한 머리를 하고 싶어요. 화면에 구름이 딱 좋겠네요. 솜으로 구름 모양을 만들어요. 잡아당기고 접착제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머리핀을 붙이고 여러 개를 만들어주세요. 머리에 꽂고 구름을 더 추가해볼게요. 스텐실을 두고 드라이 샴푸를 뿌리면 샴푸의 텔컴이 흰 구름을 만들어줄 거예요. 정말 귀엽네요. 이제 스칼렛의 머리가 구름 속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쉿! 얼른 앉으세요. 다 알아요. 사진이랑 똑같이 해줄게요. 오래된 야구 모자에 인조 머리를 붙여주세요. 글루를 사용해요. 모자 전체를 덮어주세요. 됐어요. 사진이랑 똑같네요. 우와, 모자가 아니라 이렇게 염색을 하려고 한 건데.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정말 멋지네요. 바람이 머리를 망치지 않을 거예요.
스칼렛이 머리를 할 거래요. 틱톡에서 영감을 찾아볼게요. 그러다 사랑하는 할머니에게 문자가 왔어요. 얘야, 새로운 니트를 뜨고 있단다. 이 실 좀 보렴. 이 실이 머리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할머니의 실로 머리를 꾸미면 어떨까요? 틱톡 마법을 사용해서 실을 가져왔어요. 부드러운 실을 반으로 접어서 머리 한 가닥에 묶고 따아주세요. 머리 전체에 몇 가닥을 따아주고 끝은 실로 길게 따아주세요. 독특하고 부드러운 머리 완성! 할머니, 실 고마워요. 오늘 제 틱톡엔 추파춥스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보세요. 사탕 비예요. 멋지지 않나요? 저런, 사탕이 머리와 너무 가깝네요. 어떡하죠? 좋은 생각이에요. 추파춥스를 머리에 붙이면 되죠. 크리스마스 장식 끝을 달군 칼로 자르고 색깔 글루를 바른 다음 달궈진 끝으로 잘 펴주세요. 추파춥스의 줄을 가운데 그리고 투명한 광택제를 덮은 다음 막대에 꽂아서 머리핀을 붙여주세요. 달콤하고 끈적한 머리가 어떤가요? 추파춥스를 머리에 붙이고 태그해주세요. 저의 틱톡 아이디어를 봐주셔서 감사해요. 스칼렛, 준비됐어? 거의 머리만 하면 돼. 알겠어. 곧 봐. 애슐리는 독특한 머리로 친구를 놀래켜주려고 해요. 풍선이 좋겠네요. 작은 풍선을 불고 포니테일에 넣어서 머리카락으로 가린 다음 머리끈으로 고정하세요. 큰 3D 양갈래가 될 거예요. 그동안 스칼렛은 프렌치 닦기를 하고 있어요. 머리카락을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이마에서부터 따주는 거죠. 하지만 이건 너무 평범해요. 스칼렛한텐 부족하다고요. 밝은 헤어피스로 볼륨을 더해주고 머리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훨씬 멋지네요. 옷핀을 따은 머리에 끼워주세요. 스칼렛은 행복해요. 머리가 밝고 독특하네요. 애슐리, 준비됐어. 얼른 와.
저런 헤어스타일 경쟁이 시작됐어요. 애슐리의 연약한 풍선과 스칼렛의 날카로운 옷핀. 대화할 때 조심해야겠네요. 안 돼! 머리가 망가졌어. 애슐리, 미안해. 어떤 헤어스타일도 저희 우정을 막을 수는 없어요. 웨이터, 라떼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멋진 남자가 반대편에 앉아 있어요. 유명한 틱토커인 것 같네요. 애슐리가 긴장해서 머리를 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습관을 멋진 헤어스타일로 바꿨죠. 머리카락을 꼬아서 작은 번을 만들고 머리끈으로 고정합니다. 애슐리의 머리가 달라졌네요. 우와, 머리를 바꾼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남자는 마음에 드나 봐요. 유행하는 걸 보면 바로 알거든요. 이봐, 이쁜이. 머리 정말 멋지다. 어떻게 한 거야? 오늘은 중요한 날이에요. 학교 졸업식이죠. 애슐리는 평소처럼 졸업식에 늦었어요. 그리고 학사모를 잊어버렸네요. 저런. 괜찮아요. 긴 머리로 빠르게 학사모를 만들게요. 머리를 높은 포니테일로 묶고 가운데 구멍난 네모난 판지를 두고서 포니테일을 구멍에 끼워주세요. 머리카락을 판지에 펼쳐서 가리고 판지 밑으로 모은 다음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학사모 완성! 우와, 애슐리, 독특한 머리다. 모두를 감동시켰어. 졸업식 끝에 모두가 학사모를 던져요. 저는 안 할게요. 졸업식이 끝나고 대머리가 되고 싶지 않아서요. 저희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드셨나요? 어떤 걸 따라해볼지 알려주세요. 불꽃, 구름, 학사모 중 어떤 머리로 하실 건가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도 눌러서 트룸트룸 셀렉트의 새로운 헤어스타일 팁들도 놓치지 마세요.